야, 기억난다.
아,
똑순아.
아, 저도 진짜 재밌게 봤어요.
어쩜 저렇게 귀여울까요?
아니, 어쩜 기억이 나죠, 저 드라마가 저는?
네, 선명하게 기억나시죠?
네. <laughs> 네, 너무 잘 기억이 나요.
저 당시 아이들도 저 드라마를 많이 봤잖아요.
네.
예.
하고 회식이 좀 있었다. 이거.
네.
씻으시고요. 좀 진지 좀 더 드시사마.
아버지 예.
아이고, 사과머리도 귀엽고.
아버지 예.
네.
똑순이가 아버지 세숨을 떠나 계신다.
깜깜한 밤에 고기를 잡으러 나가보래죠. 이놈의 끄리들이 햇불을 보고서 나오면 팍 배 안으로 뛰어들어요.
꼬리가 먹고 언니야. 그것이 고기가? 어메야. 어메도 묻고 아베도 묻고 불쌍하다, 그죠?
저도 저 드라마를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네.
저게 달동네라는 드라마였는데 아마 저 드라마가 평균 시청률이 한 60% 정도였고 주간 내내 주간 시청률이 전체 1, 2위를 다툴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죠.
네. 맞아요.
네.
여기서 이제 9살이었던 김민희 씨가 주인공 부부의 어린 딸 보셨던 것처럼 똑순이로 활약을 했고 재밌는 사실이 이때 아버지 역할을 맡으신 분이 이제 배우 추상미 씨의 아버지 돌아가신 추성웅 선생님이셨어요.
예.
근데 그 똑순이 역할이 실제 따님이 추상미 씨에게 갔었대요. 원래는.
아, 그래요?
그런데 이제 집안에서 뭐 추성훈 선생님께서도 그렇고 우리 애를 배우로 키울 마음이 없습니다 해서 반대를 했던 거죠. 그래서 김민희 씨가 캐스팅이 됐는데 막상 김민희 씨가 촬영을 시작하니까 추성훈 선생님이 김민희 씨를 진짜 딸처럼 끼고 다닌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추상미 씨가 드라마 방영 내내 아빠 뺏겼어, 우리 아빠가 다른 친구를 좋아해 하면서 아빠랑 사이가 안 좋았다고, 아빠한테 삐쳤다고.
정말 그럴 수 있어요.
예.
정말.
그러니까.
진짜 속상했겠다.
그러니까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추상미 씨랑 김민희 씨가 실제로 동갑이라고 들었는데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네,
그리고 저는 혹여라도 이제 우리 조현우 씨랑 이렇게 MC를 같이 우리가 하면서도 혹시라도 이제 뭐 부부가 아니냐 이런 오해를 살까봐 굉장히 거리를 둬요.
예.
네?
김태진 씨, 오늘 첫 방송인데 너무 크게 웃는 거 비웃는 거 아니에요?
되게 저는 이승희 아나운서 지적인 줄 알았는데 되게 약간 푼수 스타일이시구나.
미안해요.
아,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네, 아, 뭐 분위기 좋아요, 지금.
자, 이젠 1990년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0년대를 대표하는 아역 배우 누가 있을까요?
네. 이때는 어린이 모델을 광고로 한 CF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어린이 모델 TV 광고 범람 뭐 이런 기사도 있었는데 이 기사 내용을 자세히 좀 보면요. 어린이 모델, 어떤 어린이 모델이 20여 편의 광고에 출연을 했고 전체 어린이 모델 광고 중에서 10%가 넘는 점유율이다.
진짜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와.
그러니까 거의 뭐 대중들에게 기억나는 광고는 이분이 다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죠.
그러네.
이분도 역시 현역으로 활동 중이시거든요. 영상으로 한번 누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탄생시키는 첨단 기술.
아시겠죠? 아시겠죠?
의 첨단 기술을 함께합니다.
눈만 봐도 아시잖아요. 예. 김민정 씨.
인간의 미래 행복을 첨단 기술로 창.
김민정 씨가 저때 광고는 다 했죠, 진짜.
진짜,
예.
와, 저 광고도 너무나 생생하게 기억이
와, 어머머머.
저도.
나요.
예.
어쩜 지금이랑 똑같을까요?
서준아?
아, 저 눈빛을 보면 쓰겠네요, 자동차.
사랑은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
자동차
안전하고 편안한 제3세대 승용차 엑셀.
엑셀이었구나, 엑셀.
제3세대래요.
작은 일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 따뜻한 마음. 안전하고 편안한 제3세대 승용차 엑셀.
전혀 변함없이 모태 미녀잖아요, 말 그대로.
네.
아, 아직도 그 눈망울이 선합니다.
아,
예, 아무튼 김민정 씨가 어떻게 데뷔했냐면요. 김민정 씨의 이모가 어떤 유아복 선발 대회에 그냥 재미로 참가 신청을 했대요. 우리 조카 예쁘니까. 네. 근데 그 사진이 화제가 돼서 어린이 모델로 진출을 했고 실제로 진짜 사진 딱 비교해 보면요.
웬일?
똑같아요.
오, 진짜 똑같네요.
네.
웬일이야.
한 수십여 년 전 사진 같지 않고 어저께 사진 같죠? 어저께.
거짓말 조금 못해서.
네. 네.
CF뿐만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맹활약을 했습니다. 김민정 씨는 KBS 연기대상에서 92년도에 아역상, 98년도에는 청소년상을 받는 등 이 연기 잘하는 아역 배우로도 굉장히 유명했던 배우였어요.
맞습니다. 아역 배우들은 과거 이미지 때문에 성인이 돼서 그 그림자에 가려서 성공하기 쉽지 않다. 이런 편견이 확 깨졌어요.
네. 아.
김민정 씨가 어떤 본보기가 됐고 여전히 드라마에서 맹활약 중인 걸 보면 아마 지금 아역 배우를 꿈꾸고 혹은 아역 배우로 활약하는 친구들의 제대로 된 롤모델이 아닌가
와.
아, 맞아요.
생각이 듭니다. 90년대 정말 대표적인 아역 배우가 김민정 씨였다면 이제 2000년대는 바야흐로 아역 배우 홍수 시대고요.
아.
그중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유승호 씨입니다.
아, 씨는 뭐.
네.
오, 정말 저랬는데 어떻게.
정말 집으로 나와가지고.
아, 광고네요.
016.
PCS. 예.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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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눈도 통통했는데 애가.
손안에 펼쳐지는
아, 이때 아역이었군요. 김명민 씨 아역이었나 봐요.
불멸의 이소식. 벌써 16년 전 작품이네요.
이때도 너무 귀여웠다.
힘들어!
형님! 형님!
아.
야, 임마. 너! 너! 너 때문에 힘들어서 엄마 아팠으면 좋겠어?
잘하네, 우리 준이. 옳지, 그래. 눈 맞추고 엄마 사랑해? 엄마도 준이 사랑해. 엄마한테 뽀뽀.
아. 야. 아, 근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행이 힘들 정도인데? 너무 좋아하시는데?
엄마 마음.
아, 진짜.
야.
그렇네요. 잘 자랐어.
유승호 씨는 우리 인간적으로 박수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인터뷰했을 때 기억이 제대하자마자 아마 첫 작품 때 인터뷰를 했었을 거예요.
예. 네, 어땠어요?
근데 유승호 씨가 그 목소리가 되게 더 굵어진 것 같길래 뭐 군대에서 소리 많이 질렀어요?
예.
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맞다고.
예.
내 아역 이미지를 그 안에서 어떻게든 깨고 싶었다고. 그래서 똑같이 훈련을 할 때도 난 더 큰 소리로.
어머, 예.
네, 정말 대한민국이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면서 열심히 누구보다 군생활 했다는 걸 보니까 잘 자란 아역 배우기도 하지만 어떤 한 명의 잘 자란 청년이 아닌가.
와. 와.
굉장히 모범적인 청년이더라고요, 제 느낌에.
와.
유승호 씨의 데뷔작이 사실은 영화는 집으로인데 드라마는 M본부의 가시고기라는 작품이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백혈병 걸린 아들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를 했고 당시 아버지 역할이 정보석 선생님이셨어요. 정보석 씨가 아, 이 친구는 내가 사달라는 거 다 사줘서라도 얘 배우로 만들고 싶다. 너무 천부적이다.
진짜로?
예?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셨다고 하니까 정말 될성
어머. 오. 예.
푸른 나무는 너무
부른 나무는 떡잎은 아름답다. 예.
이렇게 2000년대 스타, 우리 아역 스타 유승호 씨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제가 한참 나이가 많은데 오빠라고 불러야 하는 또 다른 아역 스타가 탄생하잖아요.
네. 네.
그죠?
맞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요, 정말 누구라도 이분에게 오빠라고 부르고 싶어요.
그래요.
예, 예, 예. 여진구 씨. 여진구 씨. 예.
네.
예, 내가 1등이다. 오, 진짜 여진구 씨. 애기 때다.
야, 너 눈 좀 똑바로 뜨고.
반했어.
아, 저렇게 반할 수 있어요?
반하기에는 좀
누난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많이 누난 것 같아요.
이거 너 가져. 우리 도련님이 주시는 거다.
음도 매력적이고.
남자인 척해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주고 싶으면 네가 직접 줄 일이지.
그렇지.
남을 왜 시키니?
남자답게.
먼저 튕겨야죠.
아, 맞아요.
이게 또
이때 되게 괜찮았어.
무슨 짓이냐 교실에서.
목소리가요.
넌 이게 지금 교실에서 무슨 짓 같니?
너 왜 얘한테 함부로 구는데?
아, 이 목욕탕 목소리.
네가 무슨 얘가 그랬을 거라는 건
지하 한 50m에서 울리는 듯한.
네.
야, 눈빛 봐라.
설현 씨죠.
아, 맞다. 네.
설현 씨 나왔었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아, 저게 흡혈귀 약간 그런 소재였거든요.
뭐야? 그쵸, 그쵸.